안녕하세요 여러분, 뭉치영어의 박앵커입니다. 여러분, 영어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단어가 무엇일까요? 아마도 고맙다는 표시를 나타내는 thank you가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쓰는 영어 단어가 아닐까 싶습니다. 실제로 영어권 국가에서 보통 한 사람이 하루에 평균 5번 이상 이 thank you란 말을 사용한다는 조사도 있는데요.
Thank you. Thank you. Thank you.
여러분은 어떻습니까? 영어를 활용하실 때 혹시 이 thank you만 계속 사용하고 계시지 않으십니까? 그렇게 되면 말이죠. 건성으로 인사말 하는 것처럼 들리고 그리고 심지어는 진정성이 좀 안 느껴진다는 비판을 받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솔직히 좀 식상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스피킹, 영작, 그리고 다양한 상황에서 사용할 수가 있는 이 thank you의 고급진 대체 표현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As the nation's housing rental prices keep with the value of the Japanese 그나저나 여러분, 하루에 보통 감사합니다 이 말을 몇 번이나 하고 계시나요? 저는 밥 먹으러 가면은 그 식당 그 한 자리에서 보통 3번은 하는 것 같아요. 주문할 때 한 번, 그리고 음식 나올 때 한 번, 그리고 계산하고 나갈 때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특히 유튜브 상에서 그리고 SNS 상에서 고맙다, 감사합니다 라는 문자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. 자, 이제부터 thank you의 대체 표현을 알아볼 텐데요. 캐주얼한 상황에서 쓸 수 있는 표현 3가지, 그리고 비즈니스 상황, 격식 차린 상황에서 쓸 수 있는 표현 3가지를 준비했습니다.
I owe you one. I owe you one. I owe you one.
첫 번째 영상에서 이렇게 얘기했죠. I owe you one. 신세 하나 줬어요. 도와줘서 고마워요 란 말인데요. 원래 owe라는 동사는 빚을 지다 라는 의미가 있죠. 그래서 나는 너한테 10달러를 빚졌어. I owe you $10 이렇게도 사용을 하는데요. I owe you one 하면은 뭐 한 가지 내가 도움을 받았고 갚을 게 하나 남아있다, 신세 졌다 라는 의미가 되겠어요. 그런데 그 동영상 클립에서 그 여성은 좀 표정이 별로 안 좋았죠? 좀 씁쓸해하는 표정이었는데요. 아마도 빚을 지고 싶지 않았는데 어쩔 수 없이 신세를 진 그런 상황처럼 느껴졌습니다.
I can't thank you enough. I can't thank you enough. I can't thank you enough.
여러분 잘 들어보셨죠? 요 대체 표현을 구사하실 때는요, 발음이 특히 중요한 것 같아요. Not enough가 보이시죠? Not은 부정어고요. Not enough 좀 띄워줘야 돼요, 발음을. I can't thank you enough. I can't thank you enough. 톤을 좀 밋밋하게 목소리를 깔고 얘기하면은요, I can't thank you enough. 이거야말로 진정성이 안 느껴지는 그러한 표현 전달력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
I really appreciate it. I really appreciate it. I really appreciate it.
그 다음에는 이렇게 얘기했죠. I really appreciate it. I really appreciate it. 자, 발음이 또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Really, really. 좀 띄워서 강하게 I really appreciate it. Appreciate it. 자, 여기서는 연음이 되죠. Appreciate it. Appreciate it. 이렇게 착 달라붙으면서 짧게 이 끊어주는 발음이 나와요. Appreciate it.
I'm indebted to you, May. I'm indebted to you, May. I'm indebted to you, May.
I am indebted to you, May. I am indebted to you, May. Indebted. 자, 요 단어 발음이 중요합니다. Indebted. B 철자가 탈락이 돼갖고요. Indebted, indebted. 그리고 T 소리가 굴림 소리가 납니다. T 소리가 굴림 소리가 나는 경우는 전후에 모음이 있어서 이 약화 현상이 생길 때죠. B가 탈락이 되니까 양쪽에 모음으로 둘러싸여 갖고 indebted, indebted 이런 소리가 나는 거예요. 그리고 단어를 좀 더 살펴보면은요. debt에서 이 파생된 단어라고 볼 수가 있죠. Debt은 빚, 부채란 뜻이고 indebted 하면은 부채를 진, 빚을 진 이란 형용사가 되겠어요. 그리고 이 indebted는요, 아까 캐주얼한 버전에서 나왔던 I owe you 이거와 거의 비슷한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제가 이메일에서도 많이 즐겨 쓰는 단어인데요. I am indebted to you. 신세 졌습니다. 고맙습니다. 이 단어 조금 더 격식이 느껴지는 단어라고 보시면 돼요. 만약 큰 신세를 졌습니다. 이렇게 강조해서 말하고 싶다면요. I am greatly indebted to you. 또는 I am heavily indebted to you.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.
I would be grateful for your help. I would be grateful for your help. I would be grateful for your help.
그 다음 영상에서는 이렇게 얘기했죠. I would be grateful for your help. I would be grateful for your help. 자, 요거는요, 지금 고맙다라는 얘기가 아니고요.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부탁을 할 때 쓰는 표현이 되겠어요. 예, 도움을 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하겠습니다. 이렇게 요청을 하고 부탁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. 만약 이미 도움을 받았고 지금 감사한다라는 얘기를 할 때는요, 어떻게 하면 되죠? I am grateful. I am. 비동사를 쓰셔갖고 I am grateful for your help. 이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.
I will be forever indebted to you. I will be forever indebted to you. I will be forever indebted to you.
자, 마지막 동영상에서는 그 남자가 이렇게 얘기했죠. I will be forever indebted to you. I will be forever indebted to you. 영원히 평생 은혜를 잊지 않겠습니다 라는 뜻이에요. 근데 생각해보면은 조금 이 사기꾼 같은 느낌, 굉장히 그 오버하는 느낌이 들지 않았습니까? 특이한 게요, 영어에서는 이러한 오버가 통하는 것 같아요.
What brings you here?
What brings you here?
우리말에서 이런 얘기를 한다면 좀 손발이 오글거리고 굉장히 좀 어색하고 뻘쭘하지 않습니까? 근데 영어에서는 이런 게 흔해요. 일반적입니다. 그래서 더군다나 드는 생각이 영어 회화를 잘 하시려면은요, 조금 이 낯짝이 두꺼워야 돼요.
No, God, please, no!
좀 철판을 까셔야 됩니다.
No!
자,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. Thank you의 캐주얼한 대체 표현 3개, 그리고 격식 있는 대체 표현 3개 꼭 잊지 마시고요. 일상생활에서, 이메일에서, 스피킹에서, 영작에서 골고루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Well, that's all for now. I really appreciate your watching this video. I'll see you again next time.